여러분, 고압경제. 일단 고압경제라는 말은요, 미국의 재무장관인 재닛 옐린 재무장관이 썼던 이야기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정부가 충분히 돈을 풀어서 기업이 투자에 나서게 되면 경제는 성장하고 물가는 상승해서 국가 전체의 경제는 선순환하는 것, 이것을 고압경제라고 재닛 옐린, 예, 미국의 재무장관이 붙인 이름입니다. 쉽게 말하면 돈 풀어서, 돈 풀어서 경제를 살리자 이런 얘기예요. 이게 왜 나오게 됐나 하면요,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 내지는 뭐 잃어버린 삼십 년 이야기할 때 사실 제로금리까지 내려갈 정도로 금리 정책을 통화정책의 주요 수단으로 썼습니다. 쉽게 말하면 금리를 낮춰서 돈을 풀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게 경제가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금리를 낮춰서 예, 돈을 풀었는데도 일본은 잃어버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저성장에 저물가가 계속 됐던 겁니다. 바로 여기에 대한 반성이에요. 여기에 대한 반성. 제로금리까지, 제로금리 가지고는 안 되겠다. 예, 국가 재정도 풀어야 되겠다. 재정을 많이 풀어야 되겠다. 이게 고압경제의 핵심입니다. 쉽게 말하면 금리도 금리고, 물론 금리 정책을 써야 되고요. 저금리 정책을 써야 되는 것과 동시에 나라 재정도 그만큼 풀어야 된다는 것이 고압경제의 핵심이에요. 실제로 미국에서는요, 계속 그렇게 일어났습니다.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금 미국의 금리는 기준금리죠. 정책금리라고 이야기해야 되나요? 정책금리는 제로예요, 제로. 제로에서 영 점 이오예요. 우리나라도 영 점 오 퍼센트고요. 기준금리를 낮춰서 결국은 돈을 풀겠다, 이런 정책. 뭐 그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이나 혹은 그 이전에 대통령 때부터 썼던 아주 전통적인, 쉽게 말하면 양적 완화 수단이었죠. 그런데 이게 예, 고압 경제가 일반화되면서 말입니다. 일반화되면서 쉽게 말하면 돈 푸는 게 일상화됐습니다. 재정을 풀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재정을 풀어야 된다. 실제로 미국은 재정을 엄청나게 풀었습니다. 금융위기 때도 보면 팔천억 달러를 풀은 데다가 지금 코로나십구 위기 때는요. 이게 이조 달러, 이천이십 년 삼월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구천억 달러, 올 삼월에는 일조 구천억 달러, 지금 삼월 삼십일은 인프라 투자로 또 이조 달러를 더 투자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정을 그냥 엄청나게 풀어제끼는 거죠. 여기에는요, 경제가 나빠진다는 그런 우려감도 있는데다가 중국하고 경쟁을 해야 된다는 그 공포감도 서려 있기 때문에 빨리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저금리 정책, 초저금리 정책은 당연하고요. 재정도 천문학적으로 풀어버렸어요. 그렇게 고압 경제를 지금 미국에서는 실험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이 똑같이 따라간다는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이. 이것은요, 어쩌면 예, 대한민국의 경제 붕괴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왜냐고요? 달러는 기축통화입니다. 달러는 기축통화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찍어내면 찍어내는 대로 국내에서만 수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수요가 있어요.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너도 나도 다 달러를 갖고 싶어 해요. 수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달러를 찍어내더라도 미국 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달러가 미국 내에만 있을 때는 이게 인플레이션을, 돈의 가치를 엄청나게 다운시킬 텐데 전 세계로 퍼져나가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예, 고압 경제를 굉장히 숭상한다, 뭐 이렇게까지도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 원화가 그렇습니까? 대한민국 원화는 찍어내면 찍어내는 만큼 국내에 있습니다. 외국으로 안 나가요. 일부 동남아나 일부 중국에 나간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유럽 가서 원화 쓰려고 하면 원화 쓰지도 못하잖아요. 미국 가서도 마찬가지, 뭐 일부는 쓰겠죠, 일부는. 그렇지만 찍어내면 찍어내는 만큼 국내에 계속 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고일 수밖에. 이렇게 돈이 고이면 어떻게 됩니까? 뭐든지 고이면 썩습니다. 부패됩니다. 예. 그렇게 되면요, 돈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돈을 지금 엄청 찍어낸다는 뜻이에요.
정부가 말입니다. 지난해만 하더라도 지난해만 하더라도 추가경정 예산이 삼월, 사월, 칠월, 구월 네 차례, 네 차례나 이루어지면서 말입니다. 육십육조 팔천억을 뿌렸어요. 육십육조 팔천억. 지금 올 삼월에도 십오조 뿌렸잖아요. 올 삼월에도. 이것까지 하면 예, 팔십일조에 팔십일조, 팔십일조 팔천억을 뿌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요. 또 뿌리겠다는 거예요. 또 뿌리겠다. 이거 보세요. 이 차 추가경정 예산이 삼십이조에서 적어도 삼십오조까지 뿌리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백조입니다. 백조. 백조예요. 작년에 대한민국 국가 본예산이 오백이십삼조 삼천억 원입니다. 올해 국가 본예산이 오백오십팔조입니다. 백조가 넘는다는 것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를 이렇게 뿌렸을 때 그 돈이 어디로 가겠냐는 거예요. 그 돈이 어디로 가겠냐. 이게 돈이 달러처럼 빠져나가 주면 좋은데 이거는 안 빠져나가 국내에 고인다니까요. 고인다는 것은 돈 가치가 그만큼 예, 떨어지는 거고 쉽게 말하면 휴지 조각이 돼가는 거예요. 휴지 조각이. 휴지 조각이 돼가면서 물가는 물가대로 지금 계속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물가는 물가대로. 여러분 오월달에 물가 보세요. 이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점 육 퍼센트까지. 물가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만큼요. 소비가 둔화됩니다. 소비가 둔화돼요. 예, 소비가 둔화된다는 것은 경제가 망가질 수도 있다. 다시 말해서 예, 소비가 둔화된다는 것은 저성장, 고물가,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가 굉장히 강하다. 이런 얘기가 되거든요. 이런 얘기가. 여기에다가 돈을 찍어내면 찍어내는 만큼 우리는 국채 발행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채 발행이 많아지면요. 채권이 시장에 공급이 많이 되면 이자가 올라갑니다. 채권의 할인 가격은 떨어지고요. 이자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돈을 빌리든가 제가 돈을 빌릴 때는 그 이자가 더 커진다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기업들이 돈 빌릴 때도 이자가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안 그래도 기업들은 지금 부채가 장난 아니잖아요. 이천백 조가 넘어선 상태예요. 가계부채도 이천조가 넘어선 상태고 이런 상태에서 금리가 오르고 물가가 올랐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기업은 투자를 줄이고요. 가계는 소비를 줄입니다. 기업이 투자를 줄이고 가계가 소비를 줄이면 예, 경제는 붕괴한다. 이렇게밖에 이야기가 안 됩니다. 여러분, 더 큰 문제는요. 진짜 더 큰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푼다는 사실이에요. 앞으로도 어떤 식이든 풀 겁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돈을 풀어야지 이게 그나마 소비가 진작이 돼서 그나마예요. 그나마 소비가 진작이 돼서 경제성장률이 높아집니다. 경제성장률이. 그래서 돈을 있는 대로 그냥 풀 거예요. 왜? 문재인 정부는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게 권력의 중심이 되어 있다고. 권력의 화신이라고. 그러면 돈 풀어서 경제가 좋아지는 것처럼 만들 겁니다. 이거 착시거든 사실은요. 정부가 재정 풀어서 경제를 살린 꼴이 되거든요. 문제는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갔을 때 다음 정부는 어떡하나요? 이제는 다음 정부가 그걸 고스란히 덮어써야 될 겁니다. 아마 내년에 출범하는 정부가 결국은 저금리로 인해서 재정까지 동원한 돈풀기, 현금살포 이렇게 되면 자산거품은 엄청나게 커지고 물가는 급등할 거고 당연히 인플레이션 나타납니다. 여기에 따른 금리 인상에 이거요. 경제가 진짜 폭망한다는 이야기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커요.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은. 지금은 정부가 계속 돈을 풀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지만 내년에 가면 이거 풀지도 못해요. 풀지도. 풀 수도 없어요. 이렇게 되면 최악의 상황에서는요. 스태그플레이션의 어떤 후유증 진짜 심하게 옵니다. 심하게 옵니다. 일본보다 더 심각한 후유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경제활동 인구가 줄어들거든요. 초저출산에다가 고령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때문에 빚은 늘어나고 이자는 높아지고 가계는 소비를 줄이고 기업은 투자를 줄이게 되면 우리 경제 붕괴한다는 말, 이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예, 지금 당장 돈 뿌리면 당장 자산 가격이 오르겠지요. 국민의 소득도 오르고 이전, 예, 이전 소득이 생기니까. 그래서 경제 지표가 개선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인플레이션이 창궐하고 거기에 따라서 금리 인상이 되면서 예, 기업은 소비를 줄이는, 예, 기업은 투자를 줄이는, 가계는 소비를 줄이는 그런 구축 효과까지 동반이 되면요. 결국 우리 경제는 굉장히 어려운 상태로 몰리지 않겠느냐 하는 게 예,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여러분, 고압경제 고압경제 하지만 지금 문재인 정부는 제가 생각을 해서는요, 저도 경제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예, 저보다도 훨씬 모르는 것 같아요. 이대로 가면 문재인 정부에서는 착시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경제가 좋아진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요. 결국은요. 결국은 내년 삼월에 태동할 새로운 정부는 경제를 엄청난 재난으로 여길 가능성이 큽니다. 때문에 내년에 대통령은 어떤 시기든 경제를 잘하는 대통령이 저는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만이 위기를 극복하고 난국을 해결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